밀은 사실 저희들도 경북 지역에 밀은 많이 재배를 안 하잖아요. 보통 밀 하면은, 맥류 하면은 전라남도하고 경상남도 쪽에 많이 하고 전라북도 쪽에도 좀 많이 하는데, 저희들은 밀에 대해서는 사실 뭐 크게 연구도 안 했고 지역 적응 시험이라고 해갖고 그런 시험을 하고 있고요. 밀 같으면 보통 경북 같으면은 쌀보리 좀 하고 겉보리 종류였고, 밀은 사실 용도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밀은 밀가루 안 내면은 사실 먹을 방법도 없어요. 보리 같으면은 그래도 이렇게 뭐 보리쌀이라든지 이렇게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이게 국가적으로 이렇게 정책적으로 밀어주지 않으면은 밀 같은 거는 사실 재배를 해도 계약 재배 안 하면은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먼저 또 말씀드리면은 밀은 경북 지역에 좀 잘 안 맞는 게 뭐냐 하면은 이 월동하는데 온도가 좀 높아요. 그러니까 이제 밀 같으면 경북 쪽에서도 남부 지역에 고령이라든지 경주라든지 뭐 포항, 영덕, 해변가를 이렇게 재배했는데, 일단 밀은 또 맥류도 다른 보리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갑자기 더워져 버리잖아요. 여기에 성숙될 때 5월 달에 온도가 확 높아지면은 겁마르듯이 말라버려요. 그러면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그런 성분이 많이 부족해요. 껍질만 있고, 그러니까 밀가루 수율도 많이 떨어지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수량도 경북 지역에는 사실 통계로 보면은 상당히 낮게 나와요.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런 거는 보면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다 들어오셨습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에 밀을 하는데, 밀은 저도 뭐 크게 재배를 안 해봤고 이 자료도 진흥청에서 좀 받아가서 왔는데, 사실은 다시 한번 우리 여기 계신 분들하고 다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밀을 하면은 일단은 겨울에 가을에 파종하고 봄에, 그러니까 여름에 5월, 6월에 수확하는 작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밀은 내가 땅이 있다고, 아까 콩은 땅에 있으면 심으면 되는데 땅이 있다고 심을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은 밀은 월동할 때 그 겨울철 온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보통 우리나라에서 밀을 만들었을 때는 저온에 강한 품종들은 1월 평균 기온이 1월 기온이 영하 10도를 내려가면은 월동을 못한다 그러거든요. 월동을 못하고 그게 제일 강한 품종들입니다. 지금 새건강, 건강 같은 게 영하 10도 1월 달에 떨어지면은 월동을 못한다 그러고 영하 8도까지 떨어질 수 있는 게 지금은 자 백강밀이라든지 황금알 이런 품종들이 있는데 일단은 월동을 할 수 있는 지역이라 놔야 돼요. 예, 월동을 지역할 수 있는 지역인데 그게 아마 지금 경주는 백강밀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온도가 그렇게 안 떨어지니까. 그리고 해변가에는 더 낮겠죠. 온도 더 높겠죠. 그래서 상주에 지금 밀을 많이 재배하는데 거기는 함창입니다. 상주 함창. 거기는 새건강을 다 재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품종도 마찬가지입니다. 품종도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계약 재배하는데 거기서 따라갖고 재배를 해주세요 이러면 그 품종을 해야 되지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이렇게 못하죠. 판매가 안 돼요. 밀가루 판매 안 하면은 다른 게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밀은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월동이 되느냐 안 되느냐, 재배를 할 수 있느냐 안 하느냐, 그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밀은 또 이모작을 하잖아요. 밀만 해갖고 안 되잖아요. 밀만 할 것 같으면 일찍 심어가고 좀 일찍 심어서 수확하지만은 주로 콩을 심거나 벼를 심고 그 후에 밀을 심고 또 다시 뭐 콩을 심고 벼를 심는 하작물을 심는 그런 작물이기 때문에 이 숙기라든지 그런 게 성숙하는 시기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런 중요한데, 그리고 이제 자꾸 밀은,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거 콩도 용도가 있지만은 밀도 용도가 있어요. 용도가 있는데, 용도라는 건 밀가루 지금 밀도 밀가루용도 있고, 지금은 이제 아까 우리 선생님 이야기하는데 밥에 같이 이어 먹는 귀리처럼 넣어 먹는 그런 밀도 있어요. 그런 있고, 그리고 색깔이 있는 그런 밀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밀도 있고, 그리고 밀가루의 종류도 지금 다양하게 구분이 되어 있어요. 지금 다 아시겠지만은 연질, 중간질, 경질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럼 연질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아밀로스 함량이, 그러니까 찰기가 좀 없는 거예요. 밀가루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들면 굉장히 부들부들한 게 연질이고요. 경질은 찰기가 좀 있어갖고 이렇게 타면 약간 거칠거칠한 그런 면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그걸 갖다 연질, 중간질, 경질을 또 다시 말하면은 박력분하고 또 있어요. 어찌?
강력분, 박력분, 강력분 이렇게 또 구분을 하는데, 박력분이라는 거는 이 글루텐, 그러니까 끈적거리는 함량이 굉장히 적어요. 그러니까 한 5, 6% 정도, 7% 이하 되는데, 요거는 어떤 데 용도에 사용하냐 하면은 쿠키라든지 그 케이크 같은 이런 쪽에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강력분 같은 거는 글루텐 함량이 뭐 13% 뭐 이렇게 되는 건데, 그거는 끈적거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그 빵, 식빵 같은 이런 쪽으로 제일 많이 이용하고 있고, 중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밀 요런 현황을 간단하게 말씀, 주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듯이 영호남 지역이 이모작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제2주식으로 우리나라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쌀은 지금 몇 킬로죠? 연간? 지금 60킬로 안 되고 50 몇 킬로에서 또 떨어졌죠. 그런데 밀은 지금 계속 늘어나가고 지금 2021년 35.7kg예요. 거의 뭐 쌀 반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제2주식으로 이용하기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이제 수입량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그런데 자급률을 보면은요, 1%도 안 됩니다. 1%. 우리나라 20년도에 0.8%인데, 그런데 마침 이제 밀산업 육성법을 제정했어요. 20년도 12월 달 했는데, 그래서 밀 자급률 목표를 갖다가 0.8%에서 25년도에 5%, 30년 10%까지 이렇게 올리겠다는 이게 자급률 해갖고, 지금 금년부터 이제 농업 대전을 해갖고 그 이모작 지역에 밀을 대대적으로 심으라 그러고, 아마 경주에도 동해안 지역으로 해가 지금 많이 좀 안강에 재배를 하고 있고, 저희도 거기서 적품종 선발 시험하고, 그리고 파종 한개기하고 보급되는 품종 네 품종 해놨어요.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가보시는 것도 뭐 관심 있으면 한번 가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밀가루 소비도 면류 중심으로 우리나라는 소비가 되고 있지만은 실제로 시장 규모는 빵하는 강력분이 더 많이 있습니다. 이거 과자류 같은 거는 이 정도고요. 면류인데 빵류가 3조가 넘는 그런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거는 거의 그러니까 이제 중력분이라 그래갖고 면, 그러니까 국수나 이런 만드는 게 74.3%예요. 예. 왜 그 우리나라 기후를 보면 겨울이 22일이 줄고요. 봄은 6일, 여름은 20일이 늘은 이상기후 자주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우리나라도 이게 이제 밀 재배라든지 월동 작물을 좀 재배를 많이 하는데 한 번씩 이렇게 금년까지 춥다든지 이러면은 밀농사는 굉장히 어려워요. 지난해 같이 계속 날씨 좋다가 한 해 이렇게 겨울에 많이 추워버리면은 이런 있고요. 코로나 이제 있고 나서부터는 정부 국산밀을 아니 국산 농산물을 굉장히 많이 먹겠다는 그런 선호도 조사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품질이, 국산밀은 품질이 굉장히 떨어져요. 아까 제가 잠깐 뭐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은, 밀이 한창 성숙이 되고 알이 찰 무렵에 굉장히 더워버려요. 그러면 굉장히 고온이 되면은 이 겉마르지 말라버리면은 알이 충실히 안 차고 껍질이만 있고 그대로 말라버려요. 그러면은 천립중, 그러니까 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야 되는데 무게가 툭 떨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밀가루를 만들었을 때도 껍질이 많은 나오고 밀가루 수율이 적게 나오고 해갖고 그 수입밀보다는 그런 품질이 많이 떨어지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산 이런 품종들은 아주 빵 만드는데 우리나라에 적합하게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대기업에서도 이런 게 계속 공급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품종의 밀은 품종은 한 품종밖에 지금 없어요. 단백질 함량이 13%. 단백질은 글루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3% 있는데 요건 황금알, 요 품종이 지금 한 품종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용도에 맞는 품종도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기후 변화에 따라 갖고 품질 저하가 자주 발생하고, 보통은 자 밀은 이모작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생산 안정 기반이 취약하고요. 그리고 이제 균일성 확보 이런 고급화를 유도할 수 있는 품질 관리 체계가 지금 잘 안 되어 있어요. 이거 강우업체 같은 것도 이제 불만 해소도 많고 이렇게 있고, 그리고 국산밀이 신뢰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시설도 없고요. 그리고 가격이 일단은 국산밀은 가격이 비싸고요. 수요처는 뭐 굉장히 소극적이고 소비 확대는 한계가 있는 수입밀 가격에 대비해서 3배 정도 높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이렇게 박력분, 중력분, 이런 강력분이 있는데 용도별 구별 없이 막 밀가루가 유통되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밀 중심으로 이모작 확대 보급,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밀하고 사료작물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480만 원 주고 이렇게 국가적으로 5년 동안 이거는 지원을 해준대요. 그렇기 때문에 밀 중심으로 하는 이모작 확대를 많이 보급하고 있고요. 품질 재배 안정성을 높일 수 있는 재배 방법이라든지 품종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하고요. 국산밀 품질 관리 체계가 확립돼요. 그러니까 잘 이제 수확 후에도 관리를 해야 되고, 밀 같은 경우에는 특히 많이 재배하면은 건조할 수 없는 건조 그런 기가 없으면은 많이 재배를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은 밀은 항상 5월 말에서 6월 초에 수확을 하거든요. 수확을 해서 그 다음부터는 6월 뭐 중하순 되면 장마가 와요. 그때 수확을 해가 빨리 건조를 시켜야 되는데 건조 안 시켜버리면 곰팡이라든지 이렇게 확 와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품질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수확을 하면은 건조기에 건조를 시킬 수 있는 그런 대형 건조기가 필요 없으면은 아무리 내가 심고 심다 해도 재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산밀 이런 품질 관리 체계 확립이 필요하고, 품종 개발이 아까 보급 확대가 필요하댔는데 그런 아까 더 저온에 강한 품종도 만들어야 되고 아까 그런 용도에 그러니까 더 우리 수입 밀보다 빵이 더 맛있는 그런 품질 좋은 품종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소비 기반도 뭐 많이 확대를 해야 되는 그런 게 있고요. 지금은 이제 아까 말씀대로 밀하고 콩, 밀벼 이렇게 이모장 기술을 확대 보급해야 되는데 일단은 콩 같으면은 일단은 이제 조숙종해야 됩니다. 뭐 지금 저희들이 한 새바람도 10월 27일이라는 이건 늦어요. 그건 너무 밀하고 같이 재배하기는 늦고 최소한 9월 말이나 10월 초에 수확이 끝나는 콩이 나야만이 이제 밀 파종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게 경주 지역 같으면 밀 파종 한계기가 언제냐면 파종 적기가 언제냐면은 10월 20일에서 25일입니다. 그 늦게 하면은 뭐 수량이라든지 이런 게 월동이라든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고요. 저희들이 저 지역 파종 한계기 시험을 해봤는데 지금 안강에 하고 있는데 보니까 11월 25일 파종한 거는 거의 발화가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15일까지는 발화가 됐어요. 그 이후에는 발화가 안 됐는데 그래서 파종 한계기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콩도 이렇게 조숙종인 콩을 해야 되고요. 벼도 얹어 보면은 좀 벼를 만약에 한다면은 단기 성벼, 수확이 더 빠른 그런 요새 벼는 단기 성벼가 많이 있죠. 해담쌀 그런 걸 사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만파 재배 기술을 확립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10월 중하순에 해야 되는데 이걸 11월 중하순에 해도 될 수 있는 그런 시험을 해봐야 되고 이거 만파 재배 같은 경우 남부 해안 지역에는 가능한데 아마 포항이라든지 영덕 같은 데는 이런 실증 시험도 해봐야 될 거예요. 같고 그리고 이것도 밀도 마찬가지입니다. 밀도 마찬가지인 게 일찍 파종했을 때는 파종량이 좀 적어도 되는데 늦게 파종하는 거는 파종량이 많아져야 돼요. 왜냐하면은 일찍 파종하면은 벌써로 월동하기 전에 그 가지가 분지가 벌써로 두세 개씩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그렇게 월동을 하면은 그 자라지만은 늦게 파종하면 분지가 안 나오고 그냥 순만 하나 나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월동을 하더라도 이게 분지 3개 있는 거하고 1개 있는 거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오히려 늦게 파종할 때는 이게 한 30, 40% 등 파종량을 더 많이 해줘야 된다는 거. 예, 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파 시기별로 파종량과 시비량 같은 것도 설정해 줘야 되고요. 이모작의 숙기 개선을 해줘야 되는 밀 성숙기가 6월 상순인데 이 5월 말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품종들도 많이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 다음은 파종할 때 안전 향상 기술하고 개발 보급인데, 밀에는 파종할 수 있는 방법이 딱 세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는데 전면 전청파를 해갖고 벼를 수하고 밀을 전체를 뿌려버려요. 뿌려버리고 완전히 그냥 로타리 해갖고 하는 전면 전청파가 있고요. 휴립 광산파를 하면 뿌리갖고 밀을 전부 뿌려갖고 고를 타면서 흙을 덮어주는 그런 휴립 광산파가 있고요. 그리고 세조파기라 해갖고 기계가 아예 줄대로 이렇게 파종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게 세 가지 주로 방법이 있는데 장단점이 있어요. 휴립 전면 전청파는 굉장히 노동력이 적게 들죠. 흙 뿌려놓고 흙만 덮어주는데 그 대신 이렇게 했을 때는 발화 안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전면 전청파 했을 때는 거의 뭐 파종량을 굉장히 많이 늘려줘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휴립 광산파는 제일 좋은데 고를 타줘야 되고요. 중간에 고를 타주기 때문에 봄에 비가 와도 습해가 덜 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전전정파는 비가 오면은 물이 빠지는 데 없기 때문에 습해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 많이 잘 빠지는 그런 땅에는 전면 전청파를 해줘야 되는데 논 같은 데는 불가능합니다. 전면 전청파는 휴립 광산파를 해주셔야 되고요. 휴립을 하면서 광산파 해줘야 되고, 만약에 전면 전청파를 했다 그래도 고를 중간중간에 이렇게 타줘야 돼요. 타줘야 되고 세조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하지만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고를 타주셔야 돼요. 밀은 습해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대부분 해주셔야 되고, 이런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수확 품질 향상을 전환해야 된다. 이 말은 뭐냐면은 시비법을 개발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보통 빵용 그런 강력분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함량, 글루텐 함량이 13% 이상으로 굉장히 높은 게 굉장히 고품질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박력분은 이게 적어야 돼요. 또 단백질 함량이 적어야만 이게 과자처럼 바삭바삭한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강력분, 그러니까 빵을 할 때는 그 출수 시기에, 그러니까 출수할 때, 미리 출수할 때 이 질소비를 갖다가 3kg를 더 추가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질소비를 추가를 해준다면은 그만큼 단백질 함량이 늘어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가 빵을 할 것이냐 이러면은 빵용은 무조건 출수기에 질소비를 한 번 더 추비를 대줘야 된다는 거. 예. 그렇게 있고 박력분은 안 해주셔도 돼요. 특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가문, 습해, 토양 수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까 꼭 배수는 해줘야 돼요. 논에 재배할 때는 꼭 배수를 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관리 체계에서는 뭐 밀품종 순도 관리, 분석 기술, 색재 선별, 뭐 이력 관리 구축. 요거는 앞으로 밀을 많이 재배를 한다면 꼭 필요한 겁니다. 요거는 어차피 많이 재배하는 데서는 요게 필요한 작업 단계고요. 그리고 이제 종자도 우리나라는 지금 보면은 그 수매하는데도 굉장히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종자 외관도 3등급으로 기준에 수매해야 되고요. 장등 양호, 보통, 동해 이렇게 해줘야 되고, 이런 쪽으로도 계속 밀 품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뭐 중력분 신품종은 뭐 건강을 단 새건강 이렇게 있고요. 박력분은 이렇게 조경하고 백강인데 요거는 품종에서 제가 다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기후변화에 대한 안정품종 생산이고요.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연질, 중간질, 경질, 그리고 박력, 중력, 강력분인데요. 종실 경도에 따른데 요거는 쉽게 말하면은 아까 박력분은 과자용이라고 그랬죠. 요거는 이제 이 단백질 함량이 9% 이하로 떨어져야 되는데 요거는 고소밀이라든지 조화밀 요런 두 품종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케이크라는 요런 게 만들고요. 지금 중간질, 중력분도 건면을 만드는 거는 건강밀의 새건강이 좋고요. 그리고 생면은 호중밀, 백중밀. 요거는 너무 단백질 함량이 높아도 안 되고 한 12%에서 10% 사이 정도 돼야 되고요. 경질이나 강력분 같은 경우에는 13% 이상의 돼야 돼요. 요거는 지금 백강밀, 황금밀인데 지금 백강밀이 조금 그래도 많이 보급돼가 있고 황금밀이 이제 한참 보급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경주 같으면은 앞으로 이제 뭐 황남빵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이런 백강밀이라든지 황금밀 이런 빵 종류의 밀을 한다면은 더 낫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배단지에 따라가 이렇게 있고요. 예, 아까 건강밀을 했는데 건강밀은 지금까지 굉장히 재배를 많이 한 품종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국수용의 면용입니다. 네, 면용이라 국수 적성이 굉장히 우수해가 많이 했는데 수량은 한 422kg 정도 되고요. 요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월달 평균 기온이 마이너스 10도까지는 가능하다는 내한성이 강한 품종입니다. 그런데 이제 건강밀이고요. 아, 죄송합니다. 조경밀도 많이 재배를 했는데 지금은 많이 보급되는 품종이 아닙니다. 조경밀. 네. 고소밀도 단백질 함량이 좀 작은 과자용이죠. 이것도 있고요. 수량은 한 560kg 정도. 네.
새건강이 이제 지금 많이 보급되고 있는 품종 중에서 많이 재배되고 있는 품종입니다. 새건강이. 요것도 저항성이 굉장히 강한 품종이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수발아하고 붉은 곰팡이병의 저항성이 강하다는 겁니다. 이게 붉은 곰팡이에 강한 품종들은 거의 잘 없거든요, 지금까지. 그런데 새건강은 지금 요게 굉장히 강한 품종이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국수용입니다. 국수용이고, 그래서 지금 새건강은 우리나라에서 좀 거의 재배를 많이 하는 품종을 생각하시면 되고, 백강은 요거는 빵용인데요. 이거는 흰색이고, 요거는 경질밀이고 수량은 한 520kg 정도 되고 있고요. 단백질 함량은 12.4%, 13%까지는 안 됐지만 그래도 많이 높은 그런 글루텐하고 이런 품종인데, 백강에도 빵용으로는 제일 많이 재배되는 품종입니다. 지금 백찰. 요거는 아까 우리 선생님이 말했는데 이거 혼반용으로 이거는 많이 먹고 있어요. 점탄성이 강해갖고 혼반용인데, 요거는 껍질을 벗겨갖고 먹는 그런 혼반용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런 이제 알러지 저감하는 밀 가루 먹고 알러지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기능하고, 그리고 이제 유색밀 품종을 갖다가 많이 이제 개발해갖고 산업화했다는 거고요. 요건 아리억이라는 건데, 요거는 색깔이, 예, 여기는 사진을 찍어놨을 때는 붉은 빛이지만 실제로 보면은 검은색이거든요. 아리억, 이런 유색밀 같은 게 나오고 있고요. 건강밀 굉장히 색깔이 있고, 요런 거는 통밀빵 만들었을 때도 이렇게 색깔이 있는, 이렇게 색깔 추출했을 때 항산화 성분이 굉장히 높다는 요런 유색밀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한 오펄이라는 품종이 있는데, 이건 알러지 저감 효과가 있는데, 국제 특허까지 내난 그런 상황이고요. 블렌딩 뭐 기술도 있고 해선두 기간 요거는 넘어가고요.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자 준비 같은 경우에는 아까 파종기에 따라 갖고도 많이 달라지고 파종 방법에 따라 갖고도 많이 달라져요. 채소 파기 할 때는 적정량을 파종해야 되겠지만은 광산파 할 때는 파종을 더 많이 하셔야 되고요. 종자 소독 같은 거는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는데, 요새는 소독약을 다 이렇게 다 해갖고 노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예. 요거는 뭐 토양 같은 건 흙토랑에 보시면 되고, 파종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거 저희 보시면은 10월 한 20일 정도 중산간지 남부 요 봤을 때 10월 20일에서 25일 정도 경주는 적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밀 같은 게 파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파성이 뭐냐면은 봄에 심어갖고 봄에 파종을 하면은 출수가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건 파성이 그거는 늦은 건데, 그런데 이제 파성이 빠른 거는 춘파성인, 그러니까 추파성, 춘파성이 있는데 봄에 만약에 심으시려고 그러면 춘파성을 심어야 되지, 추파성을 심으면은 이게 출수가 안 돼요. 그런데 이제 그런 춘파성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봄에도 이게 싹이 출수가 잘 되는 그런 춘파성을 가을에 심어갖고 너무 일찍 심었을 때, 그냥 10월 한 20일, 25일 심어야 되는데 10월, 만약에 10월 10일이나 10월 1일 이렇게 심어버리면은 벌써 겨울이 나기 전에 이게 뭐 알이 들어버려요. 수인기가 돼버리죠. 그러면은 월동하면서 다 고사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 춘파성, 추파성 요거도 한번 확인하고 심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심은 백강밀이라든지 세금강 요런 거는 춘파성이면서 추파성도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저걸 심으시고, 파종기는 제일 좋기는 월동하기 전에 주간 엽수가 4 내지 5매의 시기에 월동하게 되면은 굉장히 월동이 좋다고 그럽니다. 제가 요거는 뭐 좀 그렇네요. 요거는 파종하기인데 뭐 헥타르당 160, 200kg 뿌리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제가 아까 먼저 말씀드린 그런 내용입니다. 요렇게 휴립강산파, 세조파, 전면전청파 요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요렇게 휴립강산파 같은 경우는 파종량이 많이 늘어나고요. 줄뿌림 같은 경우는 좀 적게 들어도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 기계가 요새는 다 하기 때문에 요렇게 하면서 이렇게 골을 타주는 기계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아까 전면 전청파처럼 휴립강산파처럼 이렇게 흙을 해갖고 복토해주는 이런 파종기도 있고요. 예. 12는 뭐 생략할게요. 아까 말씀드린 요렇게 있을 때 굉장히 좋고요. 생육 재생기라는 거는 요렇게 새뿌리가 난다든지 잎을 잘라놨을 때 잎이 나왔을 때, 그리고 일평균 기온이 3, 4일에 0도씨 이상 됐을 때 생육 재생기라 그러는데, 추비는 생육 재생기 이후에 비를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빵욕은 무조건 출수 1, 2주 사이에 요소 비료 헥타르당 한 40kg에서 30kg에서 40kg 정도 더 주셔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봄파종은 뭐 요거는 넘어갈게요. 예, 뭐 겨울 나게 해갖고 밟아주는 것도 좋다 하지만 요새 밟아주는 사람은 없고요. 배수 시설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 예. 잡초 방제는 약제 이런 걸 사용하시면 돼요. 파종하고 나서 하고, 그리고 파종 올라왔을 때 사용하는 약제 있고요. 요런 약제 이런 거 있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방제하는 방법. 주로 이제 붉은 곰팡이병하고 흰가루병이 많이 발생하는데, 붉은 곰팡이는 비가 자주 오고 온도가 높으면 발생하고요. 흰가루병은 비 자주 오고 온도가 낮으면 흰가루병이 발생하거든요. 그런 약제를, 전용 약제를 써주시면 되고, 너무 밀식을, 파종량을 많이 해가 너무 빽빽하게 심겼을 때 흰가루병이라든지, 예, 붉은 곰팡이 많이 나온다는 거. 예, 요거는 얘기입니다. 예, 이상입니다.